나는 매일 고민 상담을 받는 일을 하고 있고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다. 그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결국에는 모든 고민거리가 타인과 연결된 것을 볼 수 있었다. 가령 예를 들어 꿈꾸는 업종에서 일하게 됐는데 텃세가 심해서 일을 할지 그만둬야 할지 고민을 한다든가, 부모님이 내 진로를 반대해서 너무 힘들다든지, 고등학교를 다니는 학생은 여자친구 때문에 학업에 집중되지 않는다고 답답함을 토로한 경우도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그렇게 신경 쓰인다면 관계를 끊으면 되지 않느냐 라고 무책임한 충고를 하는 사람도 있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까지 말할 생각은 없다. 단지 여러 가지 고민할 법한 주제들을 가지고 타협할 수 있는 선에서 현실적인 조언을 건넬 뿐이다. 그 조언이 절대적인 정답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 아닌 선택을 내리는 데 있어 작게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크다. 오늘은 이만 좀 쉴게요. 결국 이 책을 통해 머릿속에 맴도는 복잡한 생각들을 멈추거나 생각보다 쉽게 문제가 해결되어 고민하는 시간이 줄어들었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책이 빛나는 밤의 기현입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손힘찬 작가님의 오늘은 이만 좀 쉴게요 라는 책입니다. 우리는 긴 인생을 살아가면서 셀 수 없이 많은 고민을 합니다. 인간관계, 자존감, 사랑, 이별. 그 주제도 다양하여 매 순간을 고민 속에 살아간다고 봐도 무리가 아닙니다. 그 고민들에 일일이 대응하다가는 도무지 제대로 된 삶을 살아갈 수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책은 우리가 힘들게만 느끼는 그 고민들에게서 잠시 떨어져 휴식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한 걸음 물러서 마음의 평정심을 가지고 문제들을 바라보라고 말이죠. 때론 힘을 빼고 문제의 중심에서 벗어나 멀리서 조망하는 것만으로도 해결책을 찾는 경우가 있는 것을 생각한다면 고민으로부터의 쉼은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럼 이제부터 그 많은 고민들로부터 몸과 마음을 쉴 수 있는 연습을 함께 해볼까 합니다. 괜찮다는 말에 숨겨진 속내. 나는 가수 이하이의 한숨이라는 노래를 좋아한다. 멜로디나 음색을 보는 것도 좋지만 나는 노래를 감상할 때 가사 위주로 보곤 한다. 잠깐 한숨이라는 노래의 가사 일부분을 공유하겠다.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 있을까요? 당신의 한숨, 그 깊이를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안아줄게요. 이 노래의 뮤직비디오를 보면 가수 외에 출연하는 이들이 있는데 모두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평범한 사람들이다. 그들은 누군가의 귀한 자식이고 혹은 가장일 수 있다. 그들은 자신의 아픔을 숨기기 위해 가면을 쓰고 모두에게 괜찮다고 말해왔다. 실제로는 괜찮지 않으면서 아픔과 슬픔이 목 끝까지 차오르는 느낌을 알면서도 이를 속으로 삭힌다. 아마 이들의 마음을 아는 이는 없을 것이다.
괜찮아 라는 습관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혼자 있을 때 한숨을 통해 괜찮지 않음을 표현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그 사람들의 마음속은 이미 타들어갔다. 나는 힘내 라는 말과 괜찮아 라는 말을 잘 쓰지 않는다. 기다려주고 들어주고 묻고 싶어도 참는다. 이야기하는 당사자는 타들어간 본인의 마음속 현장을 보여주기 싫어서 말 못하는 것일 수도 있으니까. 대신 나는 언제든지 당신을 안아줄 수 있어 라는 식의 자세를 취한다. 이는 보이지 않는 선을 지키되 언제든 이리로 와도 된다는 신호이기도 하다. 섣부른 판단과 충고는 금지다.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보라고 하지 않았던가. 그가 모든 말을 하기까지 어떤 형태로든 판단할 수 없다. 먼저는 기다려주길 바란다. 진심을 꺼내기까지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공감과 위로의 말들, 그리고 지친 당신에게 건넬 수 있는 한마디 말뿐이다. 무슨 일 있어요? 이별의 아픔에 담담해져야 한다. 그 누구도 사랑하는데 이별을 생각하고 시작하지 않는다. 인생의 먼 길을 함께 가다 보니 맞지 않아서 등을 돌리고 각자의 길을 가게 되는 것뿐이다. 함께 왔던 길을 되돌아가도 이미 그 사람은 없고 추억은 이미 반으로 찢어져서 주워 담을 수도 없다.
상대에게 준 상처를 되돌릴 수 없고 더 배려하지 못한 것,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지 못한 것, 치명적인 실수를 모두 지울 수 없다. 아무리 후회해도 소용없는 것이다. 모든 기억은 고쳐 쓸 수 없다. 그저 인생이라는 책의 한 페이지로 기록될 뿐이다. 고로 당신이 지금 감정적으로 힘들어하는 것, 너무 아픈 상처들은 지금 당장 어떻게 할 수 없다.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것이다. 당신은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어떻게 다음 날에 바로 일어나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을까? 병원에 입원하고 시간이 지나 완치될 때까지 기다려야 할 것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지금 그 힘든 마음도 시간이 가야 풀린다. 치료를 도와줄 수 있는 친구와 정신없이 시간을 보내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다 보면 아픈 시간을 보다 빨리 흘려보낼 수 있다. 그래도 상실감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내게 위로가 될 만한 책이나 슬픈 시들을 읽어보자. 글은 내게 이별의 고통을 마주할 수 있는 용기를 부여해준다. 그리고 힘들 때 언제든 붙잡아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니 내 이야기를 들어주느라 지친 상대방을 보면서 눈치 볼 필요도 없다. 이별의 기억에 담담해질 때까지 그 사람을 마음껏 미워하면서도 그리워하길 바란다. 그렇게 조금씩 나를 달랬으면 좋겠다.
상대방의 약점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심리. 범죄 심리학에서는 피해자를 세뇌시킬 때 상대방에게 자기 반성을 하게 만든다고 한다. 나 때문에 잘못됐고 이건 모두 내 책임이야 라는 식으로 상대방을 설득시킨다. 이 이론의 사실 여부를 떠나서 우리도 알게 모르게 인간관계에서 불리한 입장 혹은 보다 을의 입장에 해당하는 사람은 본인에게 책임이 있다는 생각을 깔고 시작한다. 즉, 상대방에게도 분명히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잘못이 자신에게 있다고 인지한다. 여기서 아이러니한 것은 관계라는 것에서 보다 갑의 입장에 가까운 사람은 상대방의 그런 태도를 바로 잡으려고 하지 않고 이용하는 데 있다. 만일 그 사람과의 관계가 이런 상황으로 흘러간다면 상대에게 자비를 바라서는 안 된다. 당신이 굽히고 참을수록 그런 당신의 모습에 자신감을 얻고 계속 바꾸기 어려운 성향이나 자신이 보기에 단점이라 느낄 수 있는 부분을 고치라고 요구를 할 것이다. 조언하려는 의도는 좋으나 그것보다는 상대의 언행을 통해 내가 어느 부분이 불편했는지 설명하는 것이 설득하기도 수월할 것이다. 친구, 연인, 연상, 연하 등 인간관계는 모두 동등하다. 나이에 따라 상대를 푸대접해서는 안 되고 나이가 많다고 모든 말이 옳은 것이 아니다. 이미 자리 잡힌 성격이나 습관들은 고치기 어렵다. 고로 상대방의 부족해 보이는 모습마저 받아들이고 이를 어떻게 맞춰 나갈지 함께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이기적인 사람의 심리. 일반적으로 우리 주변에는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다. 자신의 할 말만 하거나 타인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사람. 좋게 포장하면 주관이 뚜렷한 사람, 소신 있는 사람이라 불릴 수 있겠지만 그것이 상대방에게 지속적인 불편함을 주고 갈등의 원인이 된다면 인지하고 자제할 필요가 있다. 안 좋은 모습은 누구나 자신이 한 것보다는 남이 한 것을 잘 기억한다. 그래서 싸움이 일어났을 때 인정하기보다는 상대를 비판하는 것부터 시작한다. 반면에 친절이나 호의는 남이 한 것보다는 자신이 한 것을 더 잘 기억해낸다. 때문에 내가 여기서 얼마나 더 노력해야 해? 라는 말까지 나오게 된다. 결국 우리는 자기 합리화하면서 나에 대해, 상대에 대해 오해하고 있던 걸지도 모른다. 오해를 풀면 이해가 된다. 그릇되게 해석하거나 무언가 잘못 안 것들이 있으면 꼭 확인하기 바란다. 우리나라의 관계 문화에는 암묵적 룰이 있다. 진실을 알려는 노력을 하지 않거나 그냥 이대로가 편하니까 묻어두는 경우가 있다. 아마 더 이상의 감정 소모를 피하고 싶어서일 것이다. 하지만 관계 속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피하기만 하면 결국 남는 건 상처뿐이다. 불편하더라도 확인해야 한다.
그리고 나를 되돌아보는 것 또한 게을리하지 말아야 할 것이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검은 안개가 걷히고 밝은 빛들만이 우리 사이를 비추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믿고 싶다. 참기만 하면 병든다. 어릴 때는 달면 삼키고 쓰면 뱉었는데 나이를 먹어갈수록 쓴 것은 삼키려 한다. 그러나 살면서 겪은 스트레스, 감정 상하는 일들을 모두 참고 넘어가는 것은 능사가 아니다. 참아서 넘기는 사람은 대부분 어릴 적에 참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고 배웠거나 인내를 강요받았을 확률이 높다. 결정적으로 사람들이 그의 말에 경청해주지 않았을 확률 역시 높다. 속마음을 털어놓을 공간이 없다 보니 자책하면서 자신을 절벽 끝으로 몰아가는 습관이 생긴 것이다. 자신에게 엄격해지면서 나중에 스스로가 극복했다고 말하지만 실은 아픔을 마음속에 담아두고 외면하고 있던 것에 불과하다. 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솔직한 것이지 나약한 것이 아니다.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용기가 없으면 불가능한 일이며 그 용기는 자신의 장점을 인정하고 약점 또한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으로 만들어준다. 나를 인정하면 할 수 있는 일에는 적극적인 자세를 취할 수 있고 못하는 부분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줄 알게 된다.
무엇이든 하다 보면 아니다 싶을 때가 있다. 그때 오는 촉 대부분 틀리지 않는다. 시대가 빠르게 흐르는 만큼 자신의 성향에 관한 판단도 빠르게 내려야 한다. 어느 영화 대사에는 오래가는 사람이 강하다고 말했지만 근본 없는 강함은 어디에도 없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알고 이를 적절히 활용할 줄 알면 오래가는 것도 가능하다. 그런 사람이 정말 강한 사람이다. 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존재한다. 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존재한다. 내가 중고등학교 시절에 몇 번의 교생 선생님을 만났었다. 짧은 시간을 함께 했지만 그 기간에 정이 들어서 헤어짐의 아쉬움이 너무나 컸었다. 그건 교생 선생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씁쓸함이 감춰진 웃음 속에서 발견할 수 있었다. 서로 잘 지내다가도 지지고 볶고 때로는 원망하기도 한다. 그 시간이 쌓이면서 미운 정, 고운 정이 생긴다. 이별하는 순간에 우리는 그 사람을 다시는 못 볼 것 같지만 언제든지 연락할 수 있고 시간만 내면 볼 수 있다. 문제는 먼저 이 세상을 떠난 사람은 다시 만날 방법이 없다. 우리는 언젠가 죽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잊고 살 때가 많다.
그 언젠가를 자꾸 내일로 미루고 영원히 다가오지 않을 일이라 생각하면 그 어떤 준비도 대처도 할 수 없다. 그렇다고 사랑하는 사람과 손잡고 천국의 문에 나란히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이미 돌아가신 부모님께 못다한 효도를 할 수 있는 게 아닐 뿐더러 언제까지나 건강하리란 법은 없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나는 순간만큼은 최선을 다해야 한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마음껏 하고 들어주기도 하고 웃고 울면서도 솔직하게 서로 마음을 나누는 게 맞다. 중학교 때 말 한 번 나눈 적 없는 다른 반 친구가 세상을 떠났을 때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고, 일본에 계신 아버지의 사망 소식을 접했을 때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누군가를 떠나보낸 경험에서 얻은 교훈은 하나. 우리 만남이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 최선을 다하자. 단지 이것뿐이다. 항상 최선을 다하면 피곤할 수 있지만 그래도 나중에 후회할 바에는 할 수 있는 만큼 노력하는 게 좋다고 생각한다. 적어도 내 자신에게 떳떳해질 수 있으니까. 나를 망치는 잘못된 보상 심리. 스스로에게 적절히 보상을 내리면서 스트레스 해소, 성취감을 얻을 수 있다면 상관없지만 그 보상을 타인에게 바라기 시작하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을 했으니 뭔가 돌아오겠지. 누구나 거리가 가까울수록 정성을 다할수록 기대감이 커진다.
주는 것에서 만족하고 끝내지 못하면 내 기분이 상대방의 행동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에 거기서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라면 기대하기 전에 알아서 잘해주겠지만 받기만 하고 끝은 배은망덕한 사람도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나를 알아주는 사람에게 감정 소모를 하고 스쳐가는 사람에게는 일회용으로 주는 것에서 끝냈으면 좋겠다. 당신의 진심은 받을 만한 사람이 받아야 마땅하니까. 지금까지 책의 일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인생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해 쉴 수 있는 자격이 충분합니다. 그 쉼 속에서 마주하는 고민들을 현명하게 바라보고 풀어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책이 빛나는 밤의 기현이었습니다.